안녕하세요. 오늘은 와이프 출근시키고 천천히 지금 산에 왔어요. 가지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어, 현재 시간은 열 시가 좀 넘었네요. 이제 능이도 다 끝난 것 같고, 혹시나 마지막 능이가 남아있을까 해서 운동 삼아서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날씨도 어, 해가 떠서 좀 더운 편이네요. 벌써 이상, 이상하게 오늘 또 날씨는 좀 더울 것 같아요. 경사가 심해서 올라가는데 좀 힘이 드네요. 오늘 아마 마지막 능이 산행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비가 흠뻑 와줬으면은 늦능이도 기대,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늦능이는 올해는 좀 없지 않을까 그런 추측이 됩니다. 자, 오늘 또 한번 산속을 신나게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와, 이거 능이 한 개 봤습니다. 한 개 봤고요. 여기는 성장이 멈춰버렸네요. 우와, 정말 반갑네요. 이놈 하나 봤습니다. 와, 능이 한 개도 못 보고 내려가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능이 구경은 했네요. 능이는 이제 완전히 끝난 것 같아요. 자, 이 주위나 잘 한번 더 찾아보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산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능이는 완전히 끝난 것 같아요. 산에서 내려와서 여기 가는 길에 용담호 저수지가, 용담댐 말하는 겁니다. 진안 용담호 저수지가 너무 이뻐서 영상에 잠깐 이렇게 담아보았습니다. 오늘 수요일인데 어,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오후 시간도 행복하십시오. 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